부산광역시 해운대구 우동 649-5. 연면적 7947제곱미터 독립주차 세대당 4대 388A 타입. 지하 2층 지상 20층 총 18세대. 해운대 리치 벨트의 새로운 시대를 여는 누구도 범접할 수 없는 최고의 공간 연출 해운대의 단 하나의 영고 조망 단 18세대만이 잡을 수 있는 부산의 첫 컨셉 상품입니다. 지드래곤이 선택한 원어 청담. 그보다도 업그레이드된 해운대 더마레는 스카이 가라지 컨셉이 우리나라 최초로 들어온 사업지입니다. 아울러 지상 20층에는 특별한 레스토랑이 위치해 있고 다이닝 서비스, 브런치 서비스 제공 또한 21층 루프탑에는 입주민을 위한 별도의 바비큐 시설이 예정됩니다.
누군가의 동경은 지금
국내 최초 오션뷰 스카이 가라지 130평 독채 오션뷰 호실은 단 15호실.
당신의 광경이 됩니다.
자유로운 인테리어 4가지 타입으로 커스터마이징 사전 접수 중입니다.
모두가 경험하지 못한, 모두가 상상하지 못한 해운대 리치벨트의 중심.
해운대 더마레 예약 등록 특별 혜택.
주거 이상의 새로운 패러다임, 해운대가 남겨둔 보석 같은 자리.
가장 완벽한 당신이 가장 완벽한 공간으로 신개념 특화 설계한 스카이 가라지 오션뷰 4가지 타입 선택형 인테리어 총면적 393.24제곱미터 독점 점유 인테리어 테마 선정에 의한 마이너스 옵션 적용합니다.
당신의 품격이 당신의 가치로. 국내 최고 오션뷰 스카이가라지. 시선 머문 곳마다 작품이 되고
한화리조트 제휴업체 이점으로 수익 공유형 관리비 절감 오피스 호텔 엔터테인먼트 클럽바 최고의 힐링 라이프를 선사하는 프라이빗 스파 입주민의 다양한 혜택으로 가칭 해운대 우마레 649로 소문났으며 파노라마 같은 해운대 백사장 오션뷰가 펼쳐집니다.
발길 닿는 곳마다 예술이 되어 상상이 현실로 이루어지는 곳. 가장 완벽한 당신을 위해 세상 단 하나의 특별한 공간으로. 마이너스 옵션제 전격 도입. 원하는 대로 펼쳐지는 맞춤형 셀렉 디자인.
가격 문의가 많은데 30억대 중후반 마이너스 옵션 시 마이너스 2억 부가세 환급 약 8% 정도면 특별가입니다.
고급 소재 마감으로 펼쳐지는 압도적인 디자인, 선택형 인테리어로 완성되는 나만의 공간 연출.
7월 중순 그랜드 오픈 관심 고객 등록 전문 상담사 연락드립니다.
여기에 125년 전통과 역사를 담은 명품 브랜드 독일 베커키친 시공까지 최고의 삶을 보장하는 눈부신 작품으로 보다 높은 삶을 지닌 당신, 삶의 결이 다른 예우로 가장 진화된 socialize.
오늘도 감사합니다. 해운대 더마레 예약 등록 특별 혜택 댓글란 예약 접수나 전화 바랍니다.
한화 리조트 협력 브랜드 올릭 입점 확정. Private urban 스파. 고품격 요리와 최상의 맛을 지닌 레스토랑 와인바. 고요한 휴식과 여유를 선사하는 루프탑 가든. 넓은 공간과 안식의 바비큐장. Special for you. 특별한 당신이 머무는 곳에 특별한 주거가 시작됩니다. 더마레 해운대.